그래도 이런 거 보면 애기 진짜 나이에 비해서 진짜 잘 놀지 않아?
음, 귀여워. <laughs> 진짜 반응 제일 좋긴 하다.
응. 아니, 애기 배 한 번만 봐봐.
그럼 여기로 오게 해야지. 아이고.
애기 가슴털 다 자랐지롱.
아, 진짜?
아, 근데 이게 왜 자꾸 한 번씩 생기고 또 없어지고 자꾸 이러는지 나 진짜 이해가 안 가. 그거 혹시 어딨어?
하던가. 아, 근데 저거 왜 자꾸 생겼다 없어졌다.
계속 그러지. 스트레스 받는 이유도 난 잘 모르겠거든.
나도 모르.
알잖아. 안 작겠지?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어쩔 수 없어. 원래 이렇게 타이트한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얼굴. 이거 너무 작나?
아니, 딱 맞아, 진짜.
아니, 그 구름이 할 것 같은데 이거? 오씨.
오, 무서워.
잘 노네. 상관 안 하네.
<laughs>
애기 옷은 싫어하는데 이거는 되게 좀 좋아한단 말이지. 끼는 거.
아니, 그냥 없는 거 마냥.
<laughs> 맞아. 애기를, 애기가 원래 이렇게 니은자로 잘 눕잖아.
어, 그 상태로 만들어봐.
한번 눕혀봐.
다.
아, 닿나?
그럼 이거 필요가 없는데. 안녕하세요. 폴더폰이요. 어? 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 이거? 어? 뭐야, 이거?
좀 더 큰 거 살 거 그랬네, 그지?
아니, 그런 게.
이쁜이도 성깔 있다 이거요. 빨리 미안하다고 해.
응? 가을 싫어요?
이럴 땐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어, 가을이가 우리한테 화낸 적이 없어서 이렇게 앞서면 되지, 손.
응.
그래요.
<laughs> 가을 얼마나 추운지 넌 몰라.
온몸에 핫팩 바르고 싶다. 아, 저번 겨울에도 이 정도 온도 됐었나? 그걸 잘 모르겠다.
예.
어! 가을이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났지, 요즘?
아?
이상하다. 처음이야, 이런 적.
아이, 뭐 산책도 치고 그랬으니까 그렇겠지 뭐. 그죠? 화가 좀 많이 났어요. 화가 좀 많이 났어요. 음.
속으로 참는 타입이라 그런가?
예. 가을 원래 좀 속으로 좀 많이 참지. <laughs> 근데 겨우 며칠 쉬었다고 화가 이렇게 나는 거야? <laughs>
그래도 계속 산책 나가는데, 맞지? 산도 가고. 이런 걸 한번 찾아봐야겠어.
왜? 화가 많이 난 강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그 간만에 놀러 가네, 그지?
응, 재밌겠다. 안 그래도 달리기 해주고 싶긴 했는데.
장난감도 엄청 들고 가고. 장난감.
공놀이도 하고 산책도 하고 목욕도 하고.
그런 거 하지 마.
진짜 깜짝 놀래네. 지금 이제 아예 목 돌려가지고 듣고 있네. <laughs> 이리. 응, 어, 따, 따, 왜 이렇게 따가워? 왜 이렇게, 아, 진짜 따가워. 공정기 매니아?
정전기 거리거든.
아니야, 그, 가을이가 왜 그러냐면, 자기 한참 건들지 말라 할 그게 있어.
아, 자기를 건들지 말라?
응, 그런 시간이 있어. 그때 건들면 그렇게 돼.
응.
근데 귀엽지 않아? 그래도 뭔가 막 그 자기만의 생각이 있다는 게 귀엽잖아. 네, 간식도 먹고, 맛있는 것도 먹고, 놀러도 가고, 공놀이도 하고.
상상만 해도 즐거워.
맞지? 내일 우유도 먹고, 우유도 먹고. <laughs> 완전. 어, 안 돼!
가을이 우유나 줄까, 오랜만에? 우유 먹을까? 어떻게 생각해?
우유에다가 채스 하나 말아줘.
가을이도 야식 먹는 건가? 귀엽다.
우유랑 비율 좋게 잘 먹네.
응.
저거 떼주고 가야 돼. 너무 귀엽다.
자기 좀 해달래. 아니, 편한 거 아니야, 이거?
어? 아, 그럼 진짜 살짝 걸치고 있었는데? 좀 쉬고 싶었나 봐.
<laughs> 화낸다. 허이, 허이. 서로 다 아는 척 안 하네.
응, 안 잘해요. 그런, 안 해요.
인사해.
그런 거 없어요.
우와, 엄청 좋네.
약간 펜션 놀러 간 것 같다.
후후. 어.
잘 좋아지고, 아, 아.
어, 풀어주고 좀 기다렸다가 하자. 십 초 뒤에. <laughs> 이거 국룰이요.
음. 한번 왔다 갔다 해줘야 돼.
아, 좋아 죽네, 애들. 가져와.
<laughs> 뺏겼다.
<laughs>
잘 가져와.
아, 역시 피지컬이 안 되네, 근데.
잘 가져와. 가을이 이제 눕는다, 이제. <laughs>
<laughs> 나. 아, 힘이 딸려, 힘이 딸려.
에이, 포기했다.
음, 포기했어요.
애들 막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막 계속 봐야 된다고 막 그랬잖아.
맞아, 맞아, 맞아.
이러면서 뭐만 하면 아, 아니야 이러면서.
나 애들끼리 싸울까봐. 그러니까 엄청 좋아졌어, 애들. 이렇게 여유도 부릴 수 있고 얼마나 좋아.
좋아진 게 아니라 자기들끼리 좋아질 거야.
서로 또 강의 끊어도 통하잖아.
서로 눈치 다 보고 이래가지고. 그걸 모르는 애들은 원래 소통이 잘 안 된댔어. 아예 너 그거 하지 마.
맞아요.
너 그거 하지 마. 어깨가 빠진다. <laughs>
뭐지?
너는 인간이잖아.
아, 아 힘들어.
재밌어?
나 좀,
<laughs> 가을이 아빠 은퇴했대.
아, 왜?
<laughs> 팔 두 쪽 다 빠졌으니까.
아,
<laughs> 너가 대를 이어가야 된대. 그렇지. 후후. 가을이도 하고 싶대.
아야, 개빨로. 어,
야, 돌려, 돌려, 돌려. 옳지. 와, 와. <laughs> 아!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아, 왜? 피 나왔어?
어, 피 왔어.
자기 어떻게 봤어?
이제 앞으로 내 대를 잇길 바란다.
<laughs>
피 왔어. 내가 물었어.
그러니까 좀 가르쳐줘.
그래, 근데, 근데 그것도 원래 요령이 있어, 근데.
내가 물었어.
어.
원래 애들이 잡으면 잡는 손에 계속 가까이 와.
맞아, 맞아.
어.
희한하게 그래.
왜냐면 거기가 지지가 강하거든.
맞아.
끝에는 약간 물렁물렁거리고 이러니까.
맞아. 넘어져서 엉덩이 지금 막 진흙탕 되고 막.
가을이가 비를 좋아하더라고. 트럭 느낌이었어.
잘하더라. 야, 잘 놀아주는 거야, 되게. 그 정도면. 애들이 일단 즐거워했잖아.
아직 안 돼. 팔 두 짝 빠질 때까지는 아직 안 돼. 이제 빨리 나고.
또 자빠진다, 또 자빠진다.
자, 이제 너에게 이름 하겠어. 이제 앞으로 너가 가빠야.
<laughs> 농구야? <laughs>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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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쁜이 힘든가 본데, 이제.
음.
어! 재밌게 놀았지요.
나도 원없이 운동했다.
<laughs> 가서 옷이나 빨어. 이제 가자. 뽕 뽑고 왔네.
인형랑 잘 놀았지, 진짜.
어, 진짜 잘 놀았어.
오늘 진짜 잘 놀긴 하더라.
어, 맞아, 맞아. 우리 밥 먹는.
어. 가을이 귀엽지. 집 왔는데도 지금 기분 좋아하잖아.
뭐 하고 있어?
옷 입혀주고 있지.
표정 봐.
완전 갑바로 둔갑한 거야. 어, 귀엽다. 아, 가을에 옷 하나 만들어주고 싶다, 내가.
왜 이러는 거야, 근데?
응? 그냥 귀여워서. 완전 감쪽같이 나갔지?
<laughs> 가을이 간식 먹을래? 귀엽다. 걸어다니는 것도 보고 싶다. 뒤로, 뒤로.
완전 개체가지고 그거 같다.
<laughs> 뭔데?
어? 움직이면 자꾸 보는 거.
<laughs> 귀여워.
짜짜짜짜짜짜짜.
이쁘니 일로 오세요.
반대예요. 진짜 이러고 볼게? 좋지 뭐.
울었다. 추운 가을이네. 가을처럼 침 흘린 것 같다. 음, 근데 귀엽다. 이런 거 처음 만들어 준 건데, 맞지?
응. 이거 먹기 전에 여보 덕담부터 해.
응. 나 그런 거 잘 못하는 사람인데.
해봐. 이제 가을이 다섯 살이요.
그냥 오래만 살아줬으면 좋겠다. 응?
<laughs>
근데 진짜 그래. 너무 귀엽다.
근데 우리 이런 거 할 때 보면 참 너무 소소하게 하는 것 같아. 오늘 파티할 거냐고 막 물어보던데. 요즘에는 생일 파티 이런 거 많이 하나 봐.
아, 그래? 왜 이런 게 일상이지. 그렇게 너무 막 근사하게 차리면.
뭐 그냥 뭐 한 사람도 있다 이거지. 응. 이제 먹어볼까? 애기 이거 얼굴은 떼서 애기 따로 주자.
아, 됐다.
어, 됐다. 애기 얼굴만 나왔다.
먹어.
작은 애들은 이걸 몇 번 이거 나눠 먹겠지?
왕. 어.
어.
눈 없어졌다 이제. 앞니로 퍼먹는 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가을이 사라졌다. 양 좀 많은데? 이거 반으로 잘라서 넣어놓을까? 이거 뭔 거 같아? 자기 한번 먹어볼래?
응. 와, 진짜 식감이 빵인데? 단맛이 다 빠진 카스테라라 되나? 자기도 살짝 먹어봐.
아, 처음 도전이다.
어, 진짜.
뭐지?
거기 고구마야?
응.
어디?
맛있다.
줘봐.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맛있는 사람.
<laughs> 맛있는 사람 손.
이야. 음.
이거 왜 주는 거야?
옳지.
왜 옳지 않은 거야?
요즘 애기한테 엄청 sweet하게 터치해서 예전엔 진짜 거의 때리듯이 했는데.
그게 터치해서?
이쁜지?
아, 왜?
먹. 먹어.
아!
가.
사라진다.
이게 너무 좀해서 한 입 컷이다. <laughs> 아이고, 근데 생일 챙긴 건 좋은데 에, 나이 먹는 게 좀 그래.
나이 먹은 게 좀 그렇지. 난 사실 가을이 한 살 때가 제일 좋았어. 가을이가 이제 좀 어른스러워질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세 살부터도 좋았는데 네 살부터는 좀 그렇더라고. 생일 파티 하는 게.
아, 벌써 다섯 살이라고?
음, 엄청 시간 빠르지?
아이고, 그냥 진짜 욕심 안 부리고 스무 살까지만 살았으면 좋겠다.
다녀야 되는데. 좋지. 스물다섯 살도 좋고.
<laughs> 그래, 어디 가서 우리 가을에 얼마나 애 같은지 한 살이냐고 묻는데 자꾸. <laughs> 그지?
응. 탱탱. 크루빙. <laughs>